다시 말해서 1차, 2차 두 번 다 속옷 차림으로 집행을 거부한 게 맞습니다. 1차 집행 같은 경우에는 속옷 차림으로 누워서 집행을 거부하면서 나에게 강제력을 행사할 수 없다라고 강력하게 반발을 했습니다. 몸에 손대지 마라 라고 하거나 변호인을 만나겠다 반말 위주로 집행을 거부하면서 저항을 했습니다. 2차 집행의 경우에는 집행을 시도하려고 할 때 이미 속옷 차림으로 자리에 앉아서 성경책으로 보이는 책을 읽고 있으면서 집행을 거부했습니다.
법의 지식을 가지고 공무 집행을 스스로 방해하고, 변호사들은 변호사 접견 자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출정과장이 나가달라 요구를 계속해도 나가지 않고 버티고 체포 집행을 방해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어떤 범죄자가 그럴 수 있습니까? 저희가 출정과장에게 물어봤는데 자기가 있는 동안은 그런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